먼 거리를 돌아 힘든 시간을 보내 이곳에 도착했을 그 시간, 그리고 이곳에 도착해서 6개월의 격리된 조사 과정을 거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첫 소득을 얻었을 때 수급에서 탈락했다는 그 일말의 불안과 한편으로는 경제활동을 시작했다는 안도, 이런 걸 느끼지 않았을까 예상을 할 따름입니다. 결혼 생활에 이어 중국으로 이주를 했지만 다시 홀로 아픈 아이와 함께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그녀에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완벽하게 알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이분이 겪었다는 그 많은 일들은 내 이웃의 일이기도 그리고 나의 일이기도 합니다.
장애인 부모연대 회원으로서 아이가 장애를 가졌다는 한 줄이 보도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아이가 뇌전증을 가졌는데 유치원 입학을 거절당했다는 말에 우리들은 분노하고 좌절합니다. 장애를 가진 아이가 받을 수 있는 지원도 있었겠으나 이런저런 방대한 서류를 요청하는 바람에 이 엄마는 또한 포기했을 것입니다. 이 엄마가 사랑하는 아이와 함께 세상을 포기했을 때 도대체 무엇이 이렇게 힘들어서 세상을 포기하게 만들었을까? 서류를 만드는 일이, 서류를 요구하는 사람을 찾아가서 도와달라고 얘기하는 일이 얼마나 버겁고 힘들었으면 이 엄마는 그것을 포기하고 말았을까? 그것을 포기한 대가가 모자의 죽음이었을 텐데 나의 목숨과 내 아이의 목숨을 내놓을 정도로 그것이 그렇게 힘들고 좌절이었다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굶어 죽어가면서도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 도움도 받을 수 없는 우리나라. 우리는 여전히 폭력적이고 비극적인 복지국가에 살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더 이상 미루지 말라! 부양의무제 당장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사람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게 이렇게 어려울 수가. 우리도 산다는 것이 그분하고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기득권과 같이 좀 산다면 모를까. 우리 수급자들 다 빈곤하고 최저 밑바닥 인생입니다. 우리들에게는 무엇이 최고 장애물인 줄 아십니까? 조금이라도 수급을 더 올려주면 우리들도 그 밑천으로 삶을 살아 일어설 기백과 용기를 얻겠습니다. 세상이 다 아름답게 보이고 밤하늘 별들이 꿈천지처럼 빨갛게 반짝이고 온 우주의 세상이 밤과 낮이 변하듯 날이 가고 달이 가듯이 세상은 자꾸 변하고 또 변하겠지요. 우리도 그 세월 속에 함께하는 풀같이 나약한 존재로서 한 인간의 꿈과 포부가 연겁니다. 그렇게 세상이 변하면 빛이고 희망이고 등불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비전도 목표도 다 쏟아 부었습니다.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고 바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정부는 다 감을 잡고 판단할 줄 알 겁니다. 어떻게 국경이 다르고 지역이 다르고 사회가 다르겠습니까? 북한 이주민이 우리나라에 와서 한번 살아보겠다는 마음으로 발버둥치고 어려운 난관들을 헤쳐나가며 승부욕을 띄웠는데 이 나라 이 사회에서는 냉정하게 인면수심으로 몰아치며 불기의 계고로 돌려보내고 말았습니다. 우리 민주주의 사회가 이러고도 정통주의 대한민국 국가사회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본부는 당연히 포용하고 배려하고 아껴주어서 우리의 형제와 같이 대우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양 의무자 기준도 우리 동포인데 어찌 그렇게 기준을 따지고 까다롭게 복지 환경을 만들었습니까? 6세 유아도 병이 들어 이 병원 저 병원 다 데리고 다녀도 안 받아준다 하니 너무나 가혹한 이 나라 이 실정, 이 사회가 필요치 않는 것 같습니다. 당사자분들은 너무나 억울해서 저승길도 제대로 못 가겠습니다. 정부도 지 차례도 조금만 실수를 줄였으면 그렇게 보내지 않았겠습니다. 이 사건 이야기를 듣고 너무나 흥분하고 오기가 발동해서 피가 용솟음치듯 끌고 올랐습니다.
우리는 투쟁을 가자고 선포합니다. 결의하고 연대해서 이 억울한 일 헛되지 않게 정부와 그 산하기관과 끝없이 싸웁시다. 그 망자 엄마와 자식의 원혼을 달래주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의 선택을 해야만 옳을 일인 것 같습니다. 그 엄마와 자식이 얼굴도 잘 모릅니다. 어렴풋이 상상해보고 또 그려보며 숙연해집니다. 부디 좋은 나라로 가서 좋은 세계에서 좋은 일을 겪으면서 좋은 일들을 하되 부귀 영화를 누리십시오. 영원히 잘 잠드소서. 홈리스 행동 활동회원 권오성.
네, 추모의 글 감사드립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수급 신청 굉장히 까다롭고 어렵습니다. 수급자가 되기도 어렵지만 수급자로 살아남기도 참 어렵습니다. 한씨 역시 기초생활 수급자가 되었다가 이제 남한으로 오신 직후에 되었다가 9개월 만에 일용소득이 발생했다라는 이유로 발로 탈락을 하셨던 경험이 있는데요. 처음에는 이 때문에 수급 신청을 못하신 건 아닌가 생각을 하였는데 이후 밝혀진 조사에서 두 차례나 수급 신청을 위해서 동주민센터를 찾았지만 오히려 이런저런 서류를 요구하는 것들 때문에 황망하고 기가 막혀 그냥 화를 내고 말고 수급 신청을 결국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이주민, 탈북 주민들의 정착을 위한 사회 안전망을 국가, 사회, 단체, 이웃들, 바로 우리들이 협력해서 만들어 가야 합니다. 다시는 이러한 일이 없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이러한 일이 없도록 저희 이주 단체들 또 이주 운동을 하는 쪽에서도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고인을 다시 떠올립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고통 없는 저곳에서 편히 쉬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추모제를 마치고 함께 항의 서한을 전달하러 청와대로 갈 예정인데요. 여기에서 청와대까지 걸어서 한 15분, 20분 남짓입니다. 네, 함께 큰 목소리로 구호를 외치고 힘차게 거리로 나가서 청와대까지 함께 추모 행렬을 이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관악구 모자의 죽음을 기억하며 부양의무자 기준 즉각 폐지하라! 수급 신청 절차 간소화하고 임의의 서류 요구 전면 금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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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청주의! 신청주의! 운운 말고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를 제대로 만들자!
저 뒤에 앉아서
문재인 대통령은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를 약속했습니다.
바로 그 한 사람이 소중한
또한 가난한 사람들이 보다 더 지역사회에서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그 권리를 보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빨리 혼자서 앞서가지 마세요.
보장받기 위해서 수급권을 신청해도 이미 서류를 요구하며
그렇게 혼자 가면 당신도 외로울 거예요. 저 뒤에 앉아서 한숨 돌리는 사람, 바로 그 한 사람이 정말 소중한 사람이죠. 잊어서는 정말 안 돼요, 소중한 사람들.